랜선 신혼여행 몰디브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몰디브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골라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예산도 예산이긴 하겠지만은 좀 두 분에 대한 컨셉으로 좀 다가가시는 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이제 인테리어나 내가 좋아하는 어떤 포인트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하는 게 조금은 좀 빠른 선택일 것 같아요.
음.
작년에 이제 몰디브 좀 출장을 다녀왔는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만 좀 소개를 드릴까 해요.
과장님 이번에는
백오십 개 안 돼요?
못 가봤어요. <laughs> 보내주세요 일단. 첫 번째 리조트는 일단 벨라사루.
어, 약간 이 몰디브 리조트 영상은 다 이래. 바다 나오면서 새 나오고 해먹 나오고.
아, 진짜요? 근데 저새가 진짜 있어요?
오, 있어.
있어요?
어, 진짜?
음, 되게 많아.
봤어요?
그 제가 어떤 새인지 모르겠는데 켄터키?
진짜 좋다. 켄터키.
켄터키라고? 이거 바다 아니에요?
우와.
아니, 메인 풀장.
미쳤네.
괜찮아?
<laughs> 어, 어, 저 진짜 가고 싶어요, 전 진짜.
<laughs>
근데 벨라사루가 약간 섬이 작다고 하는데 그렇게 또 영상으로 봤을 때는 안 작아 보이는데요?
다른 리조트에 비해서 좀 작자일 뿐이지 아무리 작아도 몰디브는 몰디브야. 음, 저게 지금 스파 샵.
아, 아.
아, 오, 스파 샵이 엄청 크네.
음.
아, 왜 항상 이런 리조트 영상에 스팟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게 돈벌이 가다 보는 거야.
<laughs> 그럼 이제 갔다 온 영상을 좀 보면서,
가고 싶어요.
여기가 이제 워터 빌라들 있는 객실인데
수심이 왜 이렇게 안 깊네요.
와, 근데 바- 물이 진짜 맑다.
음, 이게 워터 빌라 타입.
여기는 근데 그 풀빌라가 없네?
티비도 있네요.
어찌됐든 그 바다로 항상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구조이다 보니까 그 조그만 몇 미터짜리 그런 이제 개인 풀장에 대한 감흥이 많이 있진 않아. 그거보다 바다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크다 이거죠. 개인 풀장까지 이제 with pool 이제 타입으로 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게.
음. 네.
그래서 여기가 간단하게 욕실하고 이제 침실 가운데 파우더 룸, 그래서 뭐 다리미라든지 뭐 이제 디너를 간다라고 했을 때 조금 많이 차려서 입고 갈 거야.
다리미는 왜 있...
음.
결혼을 하고 나서 처음 가는 여행이잖아요. 그러면 약간 설레. 네, 쪼리 찍찍 끌고 가면은.
어, 백반집 가는 거야 뭐야.
어?
이모!
돼지불백 두 개요.
어?
<laughs> 계란말이 서비스.
왜?
<laughs>
문 열고 가면은 이제 데크가 나오는 거지. 썬베드 있고 그 다음에 계단이 그냥 바다로 내려가는.
바로 이어지는.
아, 이러면은 풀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이때가 내가 날씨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좀 바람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왔었어.
방 이거 무슨 방식? 무슨 객실?
Water bungalow with pool 객실. 요건 이제 개인 풀장이 딸려 있는 거.
음.
그래서 영상으로는 좀 작게 보일 수 있어도 개인 풀장이 그래도 사 미터, 사 미터까지 나와요.
약간 그냥 목욕탕?
음, 어, 대중목욕탕.
목욕탕. <laughs>
여기가 벨라라는 이제 메인 레스토랑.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을 수 있어.
와, 나 한식은 없어요?
역시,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안 맞을 수 있잖아, 입맛이.
여기 진짜 다 괜찮아요.
어.
근데 그 중에서 샌드에서 좀 디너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추천드릴 거는 육류를 좀 먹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ribeye 스테이크, seafood로 먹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네, jumbo prawn인가? 그게 있었어요. 근데 진짜 새우가 이만해요.
아, 이거 거짓말이야 이거.
에이, 점점
태우가 이만하면 말이 안 돼.
새우
아, 이거 이거
약간 타, 타이거
정말로 이만해요.
거짓말이야.
새우 뭐 이런 느낌인가?
<laughs>
워낙 크다 보니까 그 식감 자체가 랍스타 뺨쳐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
여긴 어디예요?
이게 본섬 레스토랑도 있고 뭐 바도 있고 그런 이제 본섬 그냥 걸어다니면서 치는 거예요.
아, 해두름 되게 이쁠 것 같아.
본섬이 되게 조용하고 해서 산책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둘이 손잡고.
네, 아무래도 좀 섬 규모 자체가 작다 보니까 되게 조용해요.
근데 이제 궁금한 게 너무 조용하면 좀 이제 남녀가 또 그렇게 <laughs>
아, 이건 삐, <laughs> 삐.
이런 사진 영상으로 볼 때 뭔가 빌라 간 간격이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그건 틀린다. 실제로 가면 그 거리 자체가 좀 꽤 있다 보니까 스몰 럭셔리에 대해서 약간 조금 잘 소화를 하고 있는 리조트다 라는 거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가 이제 또 이제 뭐 수상 비행기 국내선 지역이 아니라 보트로 좀 이동하다 보니까 뭐 이제 체감했을 때는 한 삼십 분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과장님, 이번에는 어디 보여주실 거예요?
아야다라는 리조트예요.
아, 야다.
<laughs> 어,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 진짜.
정말. 한 번 꽂히면은 대응할 만한 리조트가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벨라사루보다는 좀 더 높은 클래스인가요?
조금 많이 높아요.
아.
우와, 뭐야, 여기? <laughs>
<laughs> 아, 여기는 딱 한 채 있는 객실이에요.
그렇죠. 저 진짜 좋아요.
시그니처.
시그니처.
아까 벨라사루 지금 기억에서 잊혀졌어 지금.
우와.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스파샵 부지가 이렇게 큰 데는 처음 봤어요. 약간 스파샵이 갔을 때 뭔가 박물관 와 있는 느낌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리조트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돈이 좀 들어가면 밑에 등급을 사실 보기가 힘들 것 같아.
여러분들 되게 중요해요. 금액을 다운그레이드 하지 마세요. 어찌됐든 이 인 했을 때 한 백만 원 이하에서 다 해결이 가능해요. 조금만 보태면 더 좋은 데로 분명히 갈 수 있긴 한데 그걸 굳이 다운그레이드 해가지고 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화장,
여기가 제가 혼자 쓴 객실이에요.
화장, 화장대가 있네요?
이야.
네.
우와.
거의 약간 구해줘 홈즈 아니에요? <laughs>
<laughs> 확실히 이제 오 성급 라인으로 올라가니까 기본적인 빌라 크기부터 컨셉이 완전 달라지네요. 예.
그렇죠, 맞아요.
기본.
아야다는 전객실 개인 풀장 딸려 있습니다.
아,
이게 비치 빌라의 되게 장점이에요. 완전 프라이빗하게.
음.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가 선셋 방향이다 보니까 이때가 거의 한 다섯 시 타임 됐을 거예요.
음. 이렇게 소로를 나가면 바로 이제 바닷가가 연결된 거죠.
인도요.
인스타가.
아, 근데 진짜 좋다.
어.
완전 프라이빗하죠.
예. 사실 벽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경으로 해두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더 못 가니까 더 되게 좋아 보인다 더.
그러니까요.
근데 아, 좋다.
난리 나죠.
진짜.
아, 근데 진짜 넓긴 넓다.
네, 커요. 지금 왼쪽이 이제 선셋 타입, sunset ocean suite
와.
선셋이 좀 더 금액이 든...
든다. 근데 그거에 대한 피드백은 크다.
아니, 선셋이야?
네.
다들 카메라를 들고 다니시네.
그 여행사 직원들의 약간 직업병.
직업병이라고 해야 되나? 직업병?
지금 글라스 같은
<laughs>
대박.
제가 한번 나가봤습니다.
어, 풀, 그 길이 나쁘지 않네.
네, 커요 여기.
저는 저게 좋더라고요. 그 각 빌라 간에 칸막이를 확실하게 쳐놨다는 게 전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그쵸. 이게 그냥 오션 빌라 앞쪽에서 스노클링 나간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수중 환경이 되게 좋다.
난 아저씨인가 봐. 횟집 생각나.
뭐야?
이거는 이제 인스타 감성용이죠.
인스타 감성.
Floating 이제 sundowner라고 해가지고 이제 선셋 타임 시간대 이제 개인 객실에다 좀 이제 해달라고 해가지고 식사를 하신 건데 그
근데 사실 저 floating 저기서 먹을 순 없잖아요, 사실.
맞아요.
아, 못 먹어요?
아, 못 먹어?
<laughs> 그 거기서 이렇게 먹다가 기우뚱 하면은 거기 물이 들어와요.
아,
다 쏟아지니까.
아,
야, 들어! <laughs> 지금 보는 데가 마구 레스토랑이라는 이제 메인 레스토랑이긴 한데 거기가 이제 데일리로 테마가 항상 바뀌어요. 음식에 대해서.
대박.
뭐 향신료를 막 그렇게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여기 음식 맛이 다 괜찮아요.
우와.
아야다가 데일리마다 약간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는 카니발 데이라고 해가지고 운동회 같이 좀 생각하면 좋을
음.
음.
것 같아요.
불장.
저처럼 놀기 좋아하는 사람 여기 가야 돼요.
세 번째, 어디?
세 번째, 헤리턴스 아라.
<laughs>
신상이잖아요, 헤리턴스 아라는.
네, 신상이죠. 여기는 수상 비행기로도 이동할 수 있긴 한데 국내선으로도 이제 가능하거든요. 국내선도 한 사십 분에서 사십 분.
작년에 내 지인이 갔는데 처음에 어, 왜, 아, 여기 왜 아라를 왜 추천했을까 이렇게 가는 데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나오기 싫었다는 약간.
섬 정말 커요.
아, 난 아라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세핑이 모든 게 뭔가 다 깨끗 깨끗. 이거 유명한 스피커.
마샬 각 방마다 있어요.
전체적으로 헤리턴스 아라는 라군도 수중 환경도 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반반인 것 같아요. 네.
반반 정도.
아라 지금 조경 같은 것도 너무 잘 자라셔가지고 그런 약간 가지치기 같은 것도 너무 깔끔하게 해놨어요.
근데 여기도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았나 보네 그날에.
네, 이때도 별로 안 좋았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에메랄드 나오긴 나오네. 팔백오십육 호.
네, 이 방도 제가 혼자 썼습니다. 이거는 오션 빌라.
오션 빌라.
개인 풀장이 없는 거.
좀 솔직히 좀 좁긴 좁네 살짝 근데.
근데 아까 벨라사루를 떠올려 보면 더 비슷해 보여요. glass bottom이 여기도 있네.
아.
얼마나 좋을까 저거. 나 진짜.
Ocean suite. Ocean 빌라에서 되게 상위 타입.
얘도 복층짜리예요?
네, 그냥 오션 빌라가 일반 그냥 단층짜리.
아,
일 층이 이제 리빙 룸하고 쓸 수 있는 거고, 그다음 이 층이 bedroom. 아마 여기가 미니바로 좀 가는 건데, 어? 안 하나?
<laughs>
해야지.
뭐가 들어있는데 미니바에?
와인 정말로 다양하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샴페인도 있는 거고, 뭐 초콜릿 다과
음.
아라는 레스토랑이 좀 어땠어요?
헤비턴스 아라 자체가 이제 meal plan 쓰고 있는 게 프리미엄 all-inclusive인데 플러스 dine around. 일반 all-inclusive를 쓴다라고 했을 때는 조식은 여기서만 드세요. 석식은 여기서만 드세요. 다른 데 이용할 거예요? 돈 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여기는 이제 그런 오픈한 레스토랑은 다 쓰세요. 그러니까 레스토랑 개수가 여섯 개다, 바가 다섯 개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이점이 되게 많은 리- 리조트인 거죠.
음.
근데 여기가 제가 최근 가본 리조트 중에서 너무 괜찮았다라고 하는 게 전반적인 리조트 분위기도 그렇고 직원들이 너무 밝아요. 그런 게 조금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더라고요. 이슈 자체가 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다음 고객분들도 되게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몰디브란 나라 자체가 아무래도 좀 섬간으로 이루어진 나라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로 해가지고 요금도 있는 거고 항공 스케줄도 아직은 그 시즌에 대해서는 다 살아있다 보니까 사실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 <laughs>
안녕.